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은 광속 불변성에 대응하는 시간과 공간의 유연한 성질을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그 안엔 길이 수축 공식과 시간 지연 공식이 포함되어 있죠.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두 공식에서 같은 부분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의미는 물체의 속도는 빛의 속도를 넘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주에 한계의 속도를 부여한 것이죠. 그런데 이 공식을 아인슈타인보다 먼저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네덜란드의 물리학자 헨드릭 안톤 로렌츠입니다. 이 영상은 과학을 친근한 문화 콘텐츠로 소개하는 주 카이스토리와 함께합니다. 1865년에 발표된 맥스웰의 방정식은 전기력과 자기력의 성질을 장이란 개념에서 설명합니다. 그의 방정식은 기존 실험 결과와 일치했으나 더불어 물리학계에 큰 논쟁을 일으키기도 했죠. 방정식에서 변하지 않는 특정값이 다른 물리학자들을 불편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맥스웰은 이 특정값을 기존 전자기학의 앙페르 법칙과 쿨롱 법칙에서 도출했습니다. 여기서 앙페르 법칙에 의한 투자율은 진공에서의 자기장의 특성을, 쿨롱 법칙에 의한 유전율은 진공에서 전하가 갖는 전기적 특성을 나타냅니다. 즉, 전기장과 자기장의 상호작용을 표현한 것이죠. 각각은 앙페르와 쿨롱이 여러 실험을 통해 얻은 결과로 검증의 과정을 거쳐 법칙이란 이름까지 얻었습니다. 불변의 상수란 것입니다. 맥스웰 방정식에 의하면 대전된 입자를 흔들면 전기장과 자기장이 상호작용하며 퍼져나가는 전자기 파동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그 전파 속도가 약 초속 30만 킬로미터로 불변의 값을 가졌던 것입니다. 고전역학은 관찰자의 속도에 따라 상대 속도가 다르게 관찰된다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모든 관찰자의 물리법칙이 동일할 수 있도록 갈릴레이 변환을 적용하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단순히 상대 속도를 더하거나 빼면 서로의 물리법칙이 같아진다는 것이 갈릴레이 변환이죠. 이것은 갈릴레이 상대성 원리에 의한 것이며 고전역학은 이 원리를 따릅니다. 그래서 고전역학은 우주에 한계 속도를 두지 않습니다. 속도가 얼마이든 언제나 내가 보는 물체의 속도는 상대방이 경험하는 물체의 속도에 상대의 속도를 더한 값이 되죠. 그래서 맥스웰 방정식의 불변값엔 이 원리를 적용할 수 없던 것입니다. 만약 갈릴레이 변환을 적용하면 관찰자마다 경험하는 전기장, 자기장의 상호작용 속도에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 말은 실험 결과가 관찰자마다 다르게 경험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쿨롱 법칙과 앙페르 법칙이 그러했듯 맥스웰 방정식 또한 실험 결과들과 항상 일치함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럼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이것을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선 맥스웰 파동을 이용한 실험이 필요합니다. 과거로 돌아가 피조와 푸코는 서로 다른 방법으로 광속 측정에 성공합니다. 그들이 측정한 값은 약 초속 30만 킬로였죠.
이전부터 빛의 파동성을 인지하고 있던 물리학자들은 맥스웰의 전자기파를 실험적으로 재현할 수만 있다면 빛과 전자기파의 관계를 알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1887년 헤르츠가 재현에 성공하여 빛이 전자기파의 일종임을 증명했죠. 맥스웰 방정식은 빛의 성질을 설명하고 있던 것이고 빛의 속도는 불변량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기존의 상식과 맞지 않습니다. 갈릴레이 상대성에 위배되죠. 그래서 물리학자들은 숨은 변수를 찾기 시작합니다. 이전부터 파동의 성질을 연구하고 분석해왔던 물리학자들은 파동이 매질을 타고 전파된다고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음파는 공기를, 수파는 물이라는 매질을 통해 전파되듯 말이죠. 그렇다면 파동의 성질을 보이는 빛도 분명 매질을 타고 전파될 것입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존재해야만 하는 이것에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한 천상계를 가득 메우고 있다는 에테르의 이름을 차용합니다. 그들은 우주 공간을 가득 메운 에테르는 고정되어 있으며 에테르에 빛나는 파동이 에테르를 기준으로 일정한 속도를 가진다고 생각했죠. 물리학자들은 이 에테르를 찾기 위해 오래전부터 노력해왔습니다. 만약 그 존재를 입증하고 성질을 파악한다면 맥스웰 방정식의 부족한 부분을 메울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실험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그래서 부정적 결과를 끼워 맞추기 위해 에테르 일부가 움직이는 물체에 끌린다는 가설을 제시하기도 했죠. 그러나 설명은 점점 더 억지스러워지고 공식은 복잡해져 갈 뿐이었습니다. 1887년 마이컬슨과 몰리는 에테르 입증에 대한 가장 탁월한 실험을 진행합니다. 당시 과학계는 지구가 자전뿐 아니라 태양 주변을 빠르게 돌고 있으며 지구를 포함한 태양계도 우주 공간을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생각에선 고정된 에테르 좌표 위를 지구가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것이겠죠. 이렇게 빠른 속도를 가진 지구에서 실험을 진행한다면 실험 방향에 따라 관측되는 빛의 속도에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파동성을 가진 빛은 지구의 이동 방향으로 파장이 짧아지고 반대 방향의 파장은 길어지는 도플러 효과가 발생해 두 파장의 간섭 무늬가 관찰되어야 했죠. 그런데 이 실험 결과도 예측과 달랐습니다. 아무리 방향을 달리해도 빛의 파장엔 변화가 없던 것입니다. 당혹스럽습니다. 그 어떠한 실험도 에테르의 존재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과학적 방법론을 따른 실험 결과들을 무시할 수는 없죠. 이젠 낡은 물리 법칙에 변화를 줄 차례입니다. 같은 해 피츠제럴드가 마이컬슨 몰리 실험의 부정적 결과를 보완하기 위해 물체의 이동 방향 길이가 줄어든다는 낯선 개념을 처음 제시합니다. 그리고 1892년 로렌츠가 이 개념에 대한 방정식을 완성하죠.
그의 방정식은 물체의 속도 V가 광속 C에 가까워질수록 이동 방향으로의 길이가 0에 수렴함을 의미합니다. 만약 빛의 속도를 넘게 되면 그 값이 허수가 되어 물리적으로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하죠. 이 방정식은 정지한 관찰자, 즉 에테르의 절대 기준에서 광속이 일정하도록 속도에 대한 수학적 한계를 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엔 문제가 있습니다. 정지한 관찰자 A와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는 관찰자 B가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둘은 같은 방향으로 손전등을 비춥니다. 정지한 A 기준에선 B쪽 빛이 이동 방향으로 길이가 줄어든 것으로 보이겠죠. 그래서 A의 기준에선 자신 쪽 빛과 B쪽 빛에 적용되는 맥스웰 방정식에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로렌츠는 이동하는 관찰자가 자신의 길이 수축을 인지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빠르게 이동하는 지구 위에 우리가 길이 수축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고전역학에 의하면 둘 사이엔 절대적 시간 기준이 존재합니다. 즉, 똑같은 시간이 흐른다는 것입니다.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B의 입장에선 같은 시간 동안 더 먼 거리를 이동한 빛은 여전히 갈릴레이 변환에 따라 더 빠른 속도를 가진 것이죠. A와 B 사이의 물리법칙이 일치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로렌츠는 지역 시간이라는 개념을 도입합니다. B의 시간을 A보다 천천히 흐르게 하는 변수를 도입해 B가 바라보는 빛의 속도를 늦춘 것입니다. 로렌츠가 방정식을 만들 때 그는 정지한 시스템과 움직이는 시스템 사이엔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정지한 A의 시간, 즉 고정된 에테르 기준의 시간만이 진짜 시간이며 그의 공식을 따른 B의 시간은 단지 임시방편의 수학적 기법에 불과하다고 보았던 것이죠. 그는 여전히 뉴턴의 절대적 시간과 공간, 그리고 에테르에 대한 개념을 놓지 못하고 있던 것입니다. 1895년 푸앙카레는 정지해 있는 관찰자에게 동시에 일어난 두 사건의 시간이 움직이는 관찰자에게는 다르게 경험될 수 있다는 것에 주목합니다. 그는 같은 시간, 즉 동시성이 절대적이지 않다고 보았죠. 이것은 관찰자마다 시간을 다르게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 그는 절대적 기준이 되는 에테르는 눈으로 볼 수 없기에 모든 관찰자가 상대의 운동만을 인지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정지에 절대적 기준이 없다는 것입니다. 텅 빈 우주 공간에서 정지한 관찰자 A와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는 관찰자 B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절대적 좌표 기준이 되는 에테르는 눈으로 볼 수 없기에 B의 입장에선 A가 반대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경험합니다. 이제 둘은 같은 방향으로 손전등을 비춥니다. 빛의 속도는 동일하게 관측되어야 하므로 로렌츠 방정식에 따라 둘은 공간과 시간을 서로 다르게 경험합니다. 그는 이것을 상대 운동 원리라 불렀습니다. 모든 관성계에서 맥스웰 방정식을 포함한 물리법칙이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1905년 아인슈타인이 발표한 특수상대성 이론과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푸앙카레는 로렌츠와 마찬가지로 에테르의 존재를 지우지 못했습니다. 그는 에테르에 대한 기준으로서 정지 상태의 시간을 진짜 시간, 움직이는 물체의 시간을 겉보기 시간으로 구별했죠. 에테르는 볼 수 없지만 물체의 운동 설명에 절대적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높은 운동량을 가지고 에테르 속을 이동하는 물체의 분해를 막기 위해 푸앵카레 응력이란 별도의 힘까지 만들었죠. 반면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은 에테르 없이 단 두 가지 기본 가정만으로 로렌츠 방정식에 도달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두 가지 가정은 이러합니다. 광속은 에테르 기준에서 일정한 것이 아니라 광원의 움직임과 관계없이 모든 관찰자에게서 일정한 것이다. 물리법칙은 모든 관찰자에게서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한다. 로렌츠와 푸앙카레는 공간과 시간의 개념을 절대적 기준인 에테르의 하위 개념으로 보았습니다. 현상을 가상의 에테르에 억지로 맞추려 로렌츠 방정식을 만든 것이죠. 반면 아인슈타인은 그동안 별개로 다뤘던 공간과 시간을 하나의 시공간이란 좌표로 합쳐 로렌츠 방정식을 유도했습니다. 그의 이론엔 에테르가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아인슈타인의 두 가지 가정에선 로렌츠 방정식이 억지스러운 수학적 기법이 아니라 현상에 의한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엔 로렌츠와 푸앙카레가 다루지 않았던 물체의 질량에 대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아인슈타인이 로렌츠 방정식을 이용해 E는 mc제곱 공식을 유도하는 과정은 참으로 흥미롭죠. 이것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1927년 마이컬슨 몰리 실험 결과에 대한 회의에서 마이컬슨은 상대성 이론의 창시자로 로렌츠를 추대했습니다. 하지만 로렌츠는 아인슈타인이 선배들의 업적이 없었어도 상대성 이론을 완성했을 것을 의심하지 않는다고 말했죠. 더불어 그가 이론을 완성해가는 과정은 이전 이론들과는 독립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비록 이론의 완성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위대한 업적을 기려 상대성 이론 속 그의 공식을 로렌츠 인자라 부릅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기분 좋은 상상력으로 가득한 하루 되세요!